예, 반갑습니다. 자존감 공부법의 김대식입니다. 오늘 4강은요, 나도 모르게 내 자존감을 낮추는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하는 나만의 방식 또는 사람과의 대화 방식과 같이 우리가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또 내보내는 무의식적인 나만의 그 어떤 필터가 있는 거죠. 이 필터를 통해서 내 내적인 표상이 있고 그거에 따라 행동하고 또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까? NLP는 이와 같은 자기만의 선호 패턴을 메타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약 60여 가지의 어떤 패턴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오늘은 두 가지 어떤 핵심적인 패턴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패턴을 안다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 가령 여기 이제 사랑하는 남녀 사진이 있는데, 다음과 같이 서로 대화 방식에서 어떤 차이를 보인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먼저 남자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결혼식을 거기서 그대로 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또 부모님, 일가 친척이 얼마나 불편하겠어. 문제가 될 거야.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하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반면에 여성분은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예식장에서 그냥 우리 방식으로 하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또 그 다음 이제 남성분은 우리가 신혼집을 그 동네로 정한다면 자기가 출퇴근하는데 교통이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좀 더 가까운 곳으로 가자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반면에 여성분은 아니야, 나는 여기가 공기가 좋고 주변에 산도 보이고 해서 여기가 좋아. 그리고 교통 문제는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될 거야. 와 같이 서로 의견이 다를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것이 한 이 결혼에 대한 문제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와 같은 자기만의 방식이 있다면 일정한 어떤 패턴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좀 경험을 해볼게요. 패턴을 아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자, 여기에 숫자가 있는데 1번부터 10번까지 순서대로 숫자를 찾아보실래요? 1번을 찾으시고 그 다음 2번 찾고 3번을 찾고요. 자, 제가 이렇게 과제를 드렸을 때 처음에 좀 많이 헤매고 힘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제가 선을 이렇게 좀 그어 드릴게요. 1번은 왼쪽, 그러니까 좌측 상단에서 찾을 수 있고요. 2번은 가운데, 그 다음에 3번은 우측 상단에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찾으셨습니까?
4번은 그 밑으로 내려오면 좌측에 보일 거고요. 자, 그렇다면 5번, 6번을 찾아 나가기가 좀 수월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일정한 패턴이 있기 때문이죠. 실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데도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패턴을 안다면 뭔가 좀 수월하게 어떤 좀 대응책을 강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메타 프로그램 중에 크게 두 가지를 스스로 한번 좀 진단해 보도록 할까요? 좌측은 I 패턴, 오른쪽은 O 패턴이라고 할게요. 딱 한 곳으로만 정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두 가지의 다섯 가지 항목 중에 어느 쪽이 더 많은가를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은 나는 내 방식대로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림을 그려, 글씨를 써, 뭐 이와 같이 방송을 해, 유튜브를 해, 이렇다면, 오른쪽은 난 이걸 했을 때 남들이 알아주기를 기대하면서 글을 써, 그림을 그려, 이와 같이 패턴으로 나눌 수 있을 거예요. 2번, 3번, 4번, 5번까지 본인이 한번 좀 체크를 해 보십시오. 5번 항목이 좀 잘 안 보이는데, 5번은요, 나는 내가 싫다면 약속도 다시 할 수 있어. 안 갈 수도 있어. 재고할 수도 있어. 오른쪽은 내가 좀 불편하다 하더라도 약속이면은 그건 좀 지켜야 해. 지키는 편이야. 지키려고 애쓰는 편이야. 이와 같이 두 가지 패턴 중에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자, 왼쪽에 I 패턴은요, 내부 지향 in, 그리고 오른쪽은 아웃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그냥 내 가치 판단, 내 기분이 기준이고 그것이 중요하다면 내부 지향이고요. 무엇인가를 할 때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든지 웃어주든지 그러한 반응을 보고 뭔가를 알 수 있다면 이제 외부 지향이에요. 그러니까 주목하는 방식이 서로 다른 것이죠. 그죠? 앞서 남녀가 대화를 할 때 남자분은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어? 라고 했다면 외부 지향인 거고요. 그 여성분은 그냥 우리 방식대로 하자. 우리가 좋으면 그만이 아니겠어? 한다면 여성분은 내부 지향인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패턴을 좀 알아볼게요. 자, A 패턴과 T 패턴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A 패턴은 다음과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전 직장에서 이제 그만뒀다고 할 때 그 직장의 업무 환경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나는 이직을 한 거예요. 근데 T 패턴은요, 나는 그냥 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둔 패턴이에요. 자, 두 번째, 어떤 부정적인 반응을 듣지 않으려고 밤새워 뭔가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댓글이나 뭐 이런 것을 듣고 싶지 않아서. 반면 오른쪽은 사람들의 호의적인 댓글 반응을 기대하면서 밤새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밤샘 작업의 어떤 기준, 동기가 좀 다르죠. 3번은 나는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지를 금방 알아차려요. 반면 오른쪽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지를 나는 잘 포착을 해요. 그 다음에 4번, 주변 문제에 주의가 끌리다 보니까 우선순위를 잊고 자꾸 옆길로 빠지기도 해요. 반면에 오른쪽은 주변 문제에 나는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잘 모르고 내가 그냥 내 거에 빠져들어서 매진하고 집중하는 편이에요. 그다음에 5번, 우리가 어떤 보험을 들거나 할 때 미래의 빈곤한 삶이 싫어서 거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저축하거나 보험을 하는 방식이라면, 오른쪽은 미래를 상상해 봤더니 참 풍요로운 삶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수익 모델을 여러 개를 이렇게 찾아요. 이와 같이 미래를 보는 방식이 좀 다를 수 있겠죠. 자, A 패턴은 어웨이 방식이고 T 패턴은 toward 방식인데요. 이거는 어떤 동기와 계기의 방향성이 좀 다른 건데, 어웨이 방식은요, 무엇인가의 문제 또는 결핍에서부터 시작되는 패턴이에요. 그것이 싫어서 뭔가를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운동을 하게 될 때도 주변에 누군가가 운동하지 않아서 아프고 병든 모습을 보고 나는 그게 두려워서 운동하는 방식이 어웨이 패턴이고요. 오른쪽은 복근을 만들고 싶어서 사진을 멋지게 찍고 싶어서 운동해야지, 이와 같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에 초점을 두면서 시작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대부분은 아마 어웨이 방식이 지금까지 좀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어웨이 방식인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웨이 방식의 언어 패턴은 다음과 같이 긴장하지 마, 실수하면 안 돼, 가난이 정말 싫어, 이제 이와 같이 두려운 거, 결핍, 문제에서 이제 출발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 문제에 주목을 하면서 우리의 몸의 반응이 떨리거나 부자연스럽거나 이제 이와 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긴장하지 말자라고 다짐하지만 몸은 긴장에 나도 모르게 무의식의 초점이 주목을 하면서 몸이 긴장하는 패턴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도 나는 돈 걱정 안 하고 싶어 라고 했지만 돈 걱정에 주목을 하면서 풍요로움을 느낄 수 없는 패턴, 이것이 이제 어웨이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toward 패턴은요, 원하는 것에 좀 주목을 하는 방식인데, 긴장하지 말자라고 앞서 어웨이 패턴이 말했다면 toward 방식은요, 어떻게 하면 좀 편안할까? 또는 아, 내가 지금 안 편안하구나 와 같은 방식으로 좀 방식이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주목하는 것이 편안함에다 주목을 하게 되는 거겠죠. 나는 가난이 정말 싫어. 돈 걱정 안 하고 살고 싶어. 이것이 어웨이 패턴이라면 toward 방식은 내가 지금 안 풍요롭네? 어떻게 하면 풍요로울까? 왜 나는 이렇게 풍요롭지? 이와 같은 패턴으로 좀 바뀌어지는 것이죠. 전형적인 having의 방식이 이 toward 방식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종합적으로 한번 좀 해볼게요. 앞서 외적인 방식이었나요? 내적인 방식이었나요? 그리고 회피 방식이라면 자존감이 좀 낮아질 수가 있는데 외적 회피 방식이라면 다음과 같이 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내가 좀 외부의 반응이 두려워서 하는 거니까 차라리 먼저 약속을 정하고 그걸 안 했을 때 벌칙을 정하고 그걸 공개적으로 하는 방식이 뭔가를 해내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싫어서, 내적으로 싫어서 뭔가를 좀 회피하는 방식이라면 차라리 이대로 살다가 정말 최악의 경우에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상상이라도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것이 싫어서 무엇인가 운동을 좀 할 수도 있든지 책을 보든지 하는 방식으로 갈 수 있겠죠. 자, 이제 어웨이 방식 말씀드렸고 toward 방식은요. 외적인 성취인 경우, 그러니까 누군가가 박수를 쳐줬을 때 내가 글을 쓰거나 하게 되는 패턴이라면 그 박수가 없을 때는 우리가 좀 그만둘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계별로 목표 리스트를 정해놓고 그걸 공개하는 방식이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가장 자존감이 높은 패턴인데 이건 그냥 내 방식이 내가 좋아서 무엇인가를 하는 방식이에요. 그죠? 성취에다가 초점을 두고 이것이 나의 자존감을 높이는 패턴입니다. 어떻습니까? 나의 패턴을 확인하셨나요? 자존감을 높이는 패턴은 내 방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초점을 두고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다소 좀 이기적일 수도 있죠. 사실은 자기 존중감이 높다고 해서 꼭 인격적으로 성숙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이기적이기도 하죠. 자, 이번 시간은 나의 패턴 중에 두 가지 패턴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패턴을 알았으면 어느 쪽으로 내가 자꾸 의식적으로 연습할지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